하루를 마무리할 때 우리는 종종 이런 말을 하죠. 오늘 진짜 최악이었어. 완전 힘든 하루였어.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순간 정말 오늘이 나쁜 날로 기억에 남더라고요. 하지만 찬찬히 되짚어보세요. 오늘 하루 중에 한 번도 웃지 않았나요? 점심은 맛없었나요? 잠깐의 휴식 시간도 없었나요? 좋아하는 노래를 듣거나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거나 누군가와 짧은 농담을 주고받지 않았나요? 우리는 좋았던 순간들보다 힘들었던 순간들을 훨씬 더 많이 기억하는 것 같아요. 아침부터 저녁까지 평온했던 8시간보다 힘들었던 1시간이 하루 전체를 덮어버리는 거죠. 오늘 잠들기 전에 오늘 힘들었어 대신 오늘 이런 일도 있었네라고 말해보세요. 힘든 일도 있었지만 좋은 순간들도 분명 있었다는 걸 인정하는 거죠. 우리가 하루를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 같은 하루라도 그 의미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